할로윈데이는 기원전 2500년 전에 아일랜드 켈트족의 풍습인 샤메인이라는 죽음의 신을 섬기는 축제에서 시작되었다. 켈트족들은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1년간 다른 사람의 몸속에 있다가 내세로 간다고 믿었다. 켈트족들의 새해 첫날은 11월 1일이기에 한 해의 마지막 날인 10월 31일이 되면 죽은 이들의 혼을 달래고 악령을 쫓는 의식을 가졌다. 이때 자신을 악령으로 보이도록 기괴하게 꾸미며 동물의 가죽을 뒤집어쓰므로 악령들이 알아보지 못하게 하는 풍습이 있었고 그것이 할로윈 분장의 유래가 되었다. 켈트족은 거칠고 잔인한 민족이었으며 이 종교 집단은 밤에 검은 옷과 검은 두건을 쓰고 횃불을 밝히고 마을마다 다니며 강제로 처녀를 제물로 받아 인신제사를 행했다. 한편 4세기경 로마 제국이 세계를 장악하자 유럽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속국이 되었고 정책적으로 기독교가 국교화되면서 이들의 종교도 기독교로 개종되었다. 켈트족의 사메인 숭배 풍습은 인신제사를 제외하여 그대로 기독교로 들어왔으며 전 유럽에 퍼져나갔다. 로마 카톨릭의 교황 그레고리 4세는 주후 840년에 5월 13일로 지키던 모든 성인의 날을 11월 1일로 바꾸고 그 전날인 10월 31일을 전야제로 정하여 카톨릭의 숭배일과 연계시켰다. 그들은 그 전야제를 올 할로우즈엔으로 표기하다가 나중에는 할로윈으로 바꾸게 된다. 현재 할로윈데이는 사탄 숭배자들의 최고 명절로 자리 잡았고 매 축제 때마다 세계 각처에서 사탄 숭배자들이 옛날 켈트족이 행하던 그대로 동물 제사를 드리며 심지어는 몰래 인신 제사를 드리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동요되지 말고 깨어서 이날이 명백히 하나님께 가증스러운 축제임을 감각해야 한다.
너는 네 안에 이방신을 두지 말며 어떤 이방신에게도 경배하지 말지어다.